할렐루야. 아, 농사 짓는 사람에게는 씨를 뿌릴 때도 기쁨이 있지만 거둘 때 더 큰 기쁨이 있습니다. 저도 농사를 좀 해봤는데 추수 때가 되면 그렇게 마음이 풍족하고 흐뭇하더라고요. 씨를 하나밖에 심지 않았는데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고 맺었습니다. 자그마한 씨를 하나 심었는데 주먹만한 열매가 열렸습니다. 언젠가 고구마를 한번 캐본 적이 있어요. 고구마 줄기를 쳐내고 고구마 줄기를 잡고 호미를 가지고 확 돌리니까 주먹만한 고구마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재미가 있어 그 다음 걸 또 잡아서 확 돌리니까 이번엔 고구마 하나가 열렸는데 머리통만한 고구마가 나왔어요. 야, 이번엔 더 큰 것이 있겠지. 세 번째 고구마를 확 돌렸더니 에게 새끼손가락만한 게 몇 개 달렸어요. 어디 큰 게 있겠구나. 그래서 주변 땅을 다 파보았는데도 역시 없습니다. 아, 그때 생각난 게 하나님도 씨를 심었을 때, 거두었을 때, 추수하게 될 때 이 모양이면 얼마나 실망하셨을까. 그 다음에 더 실감나는 게 있었는데 땅콩을 추수할 때입니다. 여러분, 땅콩을 캘 때요, 땅콩이 많은 사람들이 뿌리에서 땅콩이 열리는 줄 알고 있어요. 저도 땅콩은 뿌리에서 달리는 줄 알았어요. 땅콩을 캐보니까 뿌리가 아니라 줄기에서 엽니다. 줄기가 땅에 닿아서 뿌리를 내리면 그 줄기가 땅에 닿은 그곳에서 땅콩이 주렁주렁 열려요. 그래서 땅콩을 캐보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수북합니다. 그걸 캐고서 하나하나 이렇게 땅콩을 따는데 지나가던 노인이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그렇게 따다가는 날셉니다. 밤새도록 따도 다 못 땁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따느냐 그랬더니 통을 하나 갖다 놓고 거기다가 탁탁 치라는 거예요. 그럼 다 떨어진다고. 그분 말대로 통을 하나 갖다 놓고 가운데 막대기를 하나 놓고 탁 치니까 반이 툭 떨어져서, 다시 한번 탁 치니까 삼분의 이가 툭 떨어졌어요. 다시 두세 번 하니까 다 떨어졌는데 너댓 개가 달려가지고 안 떨어져요. 이건 왜 안 떨어져? 계속 두드려도 여전히 안 떨어져요.
손으로 왜 이렇게 안 떨어지나, 얼마나 단단하게 매달려서 안 떨어지나 하고서 땅콩을 탁 잡았더니 바스락 하고 부스러집니다. 빈 껍데기입니다. 빈 껍데기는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때 주님의 생각, 야, 알곡은 거두어다 곡간에 들이는데 빈 껍데기는 다 줄기와 함께 아궁이 속에 들어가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교회에서 임직 받을 때 큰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은퇴할 때, 풍성한 열매가 있을 때 더 기쁨이 클 줄로 믿습니다. 제가 덴버에, 미국 덴버에 가서 미국 사람들이 그 저 미국 교회에 가서 예배를 한번 드렸는데요. 마침 그 담임 목사님이 노인 무슨 일 때문에 어디 먼데 출장을 가셨어요. 그래서 그 교회 초대 장로님이 그날은 설교를 한다 하고 부목사가 설명을 했습니다. 초대 장로님이 설교하러 단에 딱 섰더니요, 그 교회에 한 육백 명 모인 교인이 일제히 일어나더니 박수를 막 칩니다. 제가 이상해서 제 옆에 있던 제 동생한테, 그 미국에 사는 동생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장로님이 설교하러 왔는데 왜 온 교인이 일어나서 박수를 치는가? 제 동생이 저한테 하는 말이, 저 장로님이 이 교회가 쓴 이 땅을 하나님께 바치고, 그리고 이 건축할 때 자기 재산을 다 들여서 건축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 설교가 너무 독특했습니다. 그분이 딱 나서서 하는 말이, 저한테 설교를 부탁했지만 제가 무슨 설교를 하겠습니까? 제가 받은 은혜를 하나 소개하렵니다. 하더니 딱 옆에 자리에 앉으니까 물레하고 진흙덩어리가 있어요. 그 진흙덩어리를 물레에다 탁 올려놓더니 빙빙 돌리니까 그릇이 하나 탁 나왔어요. 그러더니 그릇을 딱 들어 보이면서, 여러분, 그릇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그릇이 어디에서 나온 줄 압니까? 이 그릇이 흙에서 왔습니다. 이 그릇은 언젠가 흙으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 하더니 싹 뭉개가지고 흙덩이다 탁 던져버려요. 그리고 다시 앉더니 물레를 다시 돌리기 시작을 합니다. 진흙덩이를 하나 떼더니 그릇을 하나 만드는데, 이번에는 얼마나 예쁘고 아름다운 그릇을 만드는지 모든 교인들이 와 하고 소리를 지를 만큼 예쁜 그릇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릇이 다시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그릇도 역시 흙입니다. 언젠가 흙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하더니 탁 뭉개가지고 다시 그 아까운 그릇을 흙 속에다 탁 집어 던져버리고, 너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라. 그리고 설교가 끝났어요. 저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장로님이 그렇게 많은 일을 하고 훌륭한 일을 했는데 결론은 이런 고백입니다. 나는 흙에 지나지 않습니다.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갈 뿐입니다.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씨를 뿌리고 똑같이 물을 주고 똑같이 비료도 주고 똑같이 풀도 매주었는데 어떤 놈은 통통 영글은 알곡이 되고 어떤 놈은 빈 껍데기 쭉정이가 될까? 필리핀에 저는 신학교 사역을 했습니다. 학생들을 좀 돌봅니다. 근데 건축을 하느라고 필리핀에서 일꾼들을 데려다가 건축을 하는데, 아시는 분 알겠지만 필리핀 사람들은 얼마나 느린지 하루 종일 타일 열 장을, 타일 열 장을 못 놓습니다. 성질 급한 사람은요, 속 타서 죽어요, 거기서. 저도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제가 웃돌이 훌딱 다 벗어붙이고 작업복 입고 반바지 입고 그 친구들과 같이 작업을 열심히 했어요. 그렇게 해서 건축을 하는 어느 날 학생이 하나 막 쫓아오더니 총장님 빨리 내려오세요, 빨리 내려오세요. 그래 식당에 가봤더니 그날이 바로 제 생일이었습니다. 칠십 되는 생일을 우리 학생들이 축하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잠깐 쉬는 동안에 앞산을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생각하니까, 아, 내가 벌써 늙어 칠십이 됐구나. 그 생각이 나는데 앞에 보니까 망고나무가 내 나이보다도 아마 더 많이 되었을 큰 망고나무가 우뚝 섰는데 그 망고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제 마음속에 그때 들어왔던 생각이 뭔 줄 압니까? 아, 나는 늙어서 죽어가는데 너는 세월이 갈수록 점점 익어가는구나. 그 생각이 제 마음속에 퍼뜩 들었습니다.
여러분, 늙으면 말라지고 늙으면 썩어지고 늙으면 병들어 죽어갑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은혜가 늙으면 죽습니다. 믿음도 늙어버리면 죽습니다. 기도도 말씀도 늙어버리면 죽습니다. 그러나 익으면 잘 익을수록 풍성하고 보기 좋고 맛도 좋고 아름답습니다. 오늘 임직받는 사랑하는 여러분, 늙어가지 말고 익어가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장로로 늙어가지 말고, 권사로 늙어가지 말고, 집사로 늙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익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여러분이 너무 잘 아는 밭의 얘기, 씨의 얘기, 열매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앞장 십이 장으로 가보면 되는데, 십이 장에서 예수님이 많은 시비에 시달리는 걸 봅니다. 안식일에 제자들이 배가 고파 밀이삭 잘라 먹었다고 안식일 범했다고 시비가 됩니다. 안식일날 불쌍한 병자들을 고쳐준 것 가지고 시비가, 시비를 겁니다. 병 고치는 걸 보고 귀신이 들려서 그랬다고 시비를 겁니다. 예수님에게 지도 잘하는 자들이 와서 표적을 보여달라 하질 않나, 심지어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주님의 말씀, 성령 거스리는 일을 하지 마라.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선한 사람은 쌓은 선으로 선한 말을 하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한 말을 한다. 그리고 오십 절에 가서 결론적인 말씀을 주는데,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그리고 이어져서 나오는 말씀이 오늘 읽은 성경 본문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 씨 뿌리는 사람이 똑같습니다. 뿌리는 씨가 똑같습니다. 햇빛도 똑같습니다. 바람도 똑같습니다. 자연 조건도 똑같습니다. 아침 이슬 내리는 것도 똑같이 내립니다. 그런데 어떤 밭은 새들에게 씨를 다 뺏겨 씨가 하나도 없고 그래 아예 싹도 없는 밭도 있고, 어떤 밭은 싹은 났는데 뿌리가 없어 곧 말라 죽어버리고, 어떤 밭은 싹도 나고 자라기도 했는데 가시에 치여서 열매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밭은 씨를 받아서 백 배로, 육십 배로, 삼십 배로 열매를 맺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뭐가 문제입니까? 밭이 문제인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들 많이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은혜를 받았습니까?
은혜 받았습니까? 오늘 임직받는 분들 하나님 은혜 받았습니까? 그런데 어쩌라고요? 하나님 은혜 받았는데 어쩌라고요? 결론은 열매 맺으라는 얘기예요. 은혜 받았냐? 너희가 은혜 받았냐? 그럼 열매 맺어라. 백 배로, 육십 배로, 삼십 배로 열매 맺어라. 저는 여러분 모두가 사랑받고 은혜 받고 백 배로 열매 맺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임직받는 여러분은 지금 주인으로부터 씨를 받고 있습니다. 장로라는 씨를, 권사라는 씨를, 집사라는 씨를 받은 거예요. 좋은 밭에 잘 받아야 됩니다. 열매 맺는데 중요한 거 밭인데 그 밭이 뭡니까? 마음이죠. 마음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사람은 마음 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따라 그 인생의 길이 다르고 생각이 다릅니다. 성경 속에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살아라. 그 마음처럼 섬겨라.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처럼 살면 되는데, 그런데 그걸 못하는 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는 건 간단합니다. 어떻게 살면 되는 줄 아세요? 죄인처럼 살면 됩니다. 같이 해보세요. 내가 죄인입니다. 그렇게 살면 돼요. 천국은 의인이 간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을 터인데 죄송하지만 천국은 죄인들만 갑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가 필요 없는 의인은 천국에 한 사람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죄인이라야, 내가 죄인입니다 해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게 되지. 의인으로 살려고 하지 마세요. 죄인으로 사세요. 예수님도 세상에 오셔서 죄인처럼 사셨습니다. 보세요. 제사, 당시 제사장이 보아도 예수님은 죄인입니다. 율법사가 보아도 예수님은 죄인입니다. 바리새인이 보아도 예수님은 죄인입니다. 유대인이 보아도 로마인이 보아도 예수님은 죄인입니다. 안식일을 범한 죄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한 죄인, 창녀들과 같이 노는 죄인, 세리들과 같이 노는 죄인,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죄인처럼 사신 이유가 있어요. 그분이 죄인이 되어야 여러분과 제가 의인이 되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면 다른 사람이 의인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의인이기 때문에 항상 다른 사람이 죄인처럼 보이는 거예요. 의인 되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너보다 낫다는 생각을 빼버려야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나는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요, 나는 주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요, 나는 부족한 사람이요 하는 마음에 씨는 자라고 열매 맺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폐병을 한 칠 년 동안 앓았는데 삼십 대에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넘어가면서 폐병 앓을 때 하나님께, 하나님 사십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사십이 엄청나게 많이 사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폐병이 나았어요. 나아가지고서 제가 청주 일신여고 교목으로 있으면서 사십이 됐습니다. 사십이 되는 해 사실 긴장 많이 했습니다. 어? 그 해까지만 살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아, 그런데 사십이 훌떡 지나가 버리고 어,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 하나님께 다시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는 육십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육십까지만 살게 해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저하고 같이 사역했던 전도사님 한 분이, 목사님 기도 바꾸세요. 육십 금방 옵니다 그래요. 그런데 정말 그 전도사님 말대로 육십이 금방 왔어요. 이제 육십이 넘어 칠십도 넘었잖아요. 요즘 제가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무슨 기도할까요? <laughs> 백 살까지 살게 해달라고요? <laughs> 예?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는데 요즘엔 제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나이 칠십 넘었는데 이제 살 만큼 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갈 때 부끄럽지 않게 해주세요. 그게 제 기도 제목이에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부끄럽지 않아야지. 길밭처럼 씨까지 잃어버린 인생으로 끝나버리고, 아니면 돌밭처럼 말라 죽어버리는 인생으로 끝나고, 아니면 가시밭처럼 결실하지 못하여 열매 하나 없는 비리비리한 인생으로 끝나면 하나님 앞에 갈 때 얼마나 부끄럽겠는가.
사도 바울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랬어요. 부끄럽지 않았다는 얘기 아닙니까? 마지막에 정말 부끄럽지 않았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고린도전 삼 장 삼 절 이하를 여러분들 쭉 읽어보실 시간이 있으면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이런 말이 있어요. 유대인의 지도자들에게, 믿는 사람들에게, 믿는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육의 사람이냐? 아직도 너는 육의 사람이냐? 아직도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아직도 너희가 육신에 속하여 살고 있느냐? 아직도 너희가 사람을 따라 행하고 있느냐? 아직도 그러냐고 묻고 있습니다. 장로된 지금도 아직도 그러냐? 권사된 지금, 지금도 아직도 그러냐? 믿음 생활한 지 십 년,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아직도 너는 육의 사람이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교만하고 아직도 당짓고 아직도 시기하고 아직도 세상과 짝하고 있느냐? 그렇게 물음 묻는다면 슬픈 얘기죠. 늙어가는 인생이 되지 말고 익어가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 필리핀은 여러분 아는 것처럼 비가 올 때는 뭐 정말 폭포수가 쏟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오는데, 그렇게 오면은 마당에 있는 낙엽이 필리핀은 사철 낙엽이 떨어져요. 여기는 가을에 떨어지만. 그러니까 매번 낙엽을 쓸어냅니다. 근데 한 번 비가 그렇게 막 쏟아지니까 학교 운동장에 있는 모든 낙엽이 싹 쓸려나가 가지고 청소를 안 해도 깨끗해졌어요. 야, 참 좋다. 그렇게 생각하고 며칠 지났는데 웬걸 여기저기서 썩은 냄새가 퐁퐁 납니다. 낙엽이 쓸려서 하수구를 막고 나니까 물이 나가질 않으니까 거기서 썩어서 냄새가 퐁퐁 나는 거예요. 그 모든 낙엽을 다 걷어다가 햇볕에 말렸어요. 그리고 그 낙엽을 다 태워서 재가 됐는데 그 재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학교 아이들이 가꾸는 채소밭에다가 그 재를 갖다 다 뿌려줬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채소가 얼마나 잘 되는지 가지가 주렁주렁, 호박이 주렁주렁입니다. 인생 왔다가 쓰레기처럼 버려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 왔다가 다시 모아져서 거름되면 많은 식물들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은퇴하는 장로님들 한평생 그렇게 거름되어서 몸된 교회에 섬겨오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임직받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살아가면서 썩어져 버려지는 쓰레기 되지 말고 여러분 거름 되어서 여러분 걸어간 자리에 많은 새로운 인물들이, 많은 여러분의 후배들이 잘 자라고 풍성하게 열매 맺는 거름 되는, 잘 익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몸된 교회 귀한 임직하고 수고한 분 은퇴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 함께 하셔서 주의 은혜로 늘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